안녕하세요, 핑톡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마인크래프트 영상을 한번 찍어볼 건데요. 자, 오늘은 한번 어떤 재미난 영상을 찍어볼 거냐면요. 오늘은 바로바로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그냥 뭐 말한 거죠. 그냥 일단 기본 마검 탈출맵입니다. 일단은 제작은 파랑 양배추라는 님께서 하셨네요. 딱 봐도 보니까 여기 막 버튼이나 레버가 있으니까 찾으라는 거겠죠? 일단은 뭐 이런 데도 한 번씩 뒤져보고 그런 게 아닙니까? 여기도. 우와! 여러분, 선마검! 쩔죠? 클라스입니까? 아닙니까? 뭐야. 저는 창고만, 오! 오! 뭐죠? 두 번째 마검. 여러분, 이거는 진짜 클라스입니다. 이거는. 우와! 쓰리마검! 아름답죠? 막 이런 데 찾아보면서. 여러분, 시끄러우시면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뭐야. 뭐야. 창고에는 없는 것 같네요. 그러면 한번 밑에 있는 화로를 뒤져봅시다. 한 줄씩. 이렇게. 자, 이렇게 뒤져줍니다. 이렇게 없는 것 같지? 뭔가 이상한데? 안되겠다. 빨리 찾기 위해서 두 줄씩 뒤져야 돼. 잠깐만요, 여러분. 스플릿 컨트롤 좀 풀죠. 풀면은 뭔가 좀 더 누르는 게 편합니다. 저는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스플릿 컨트롤을 빼고 하는 게 좀 더 누르는 거에는 더, 네, 나은 것, 뭐야. 없네요. 좀 불편하네요. 맨날 맨날 스플릿 컨트롤인데 스플릿 컨트롤 안 하고. 이번에는 밑에는 없으니까 한번 이렇게 밑에 있는 일자로 한번 뒤져보도록 할게요.
완전.
여기는 방금 뒤졌는데 또 한번 뒤지고, 원래 꼼꼼하게 뒤지는 게 아니겠습니까?
딱 마지막에는 우리 집 앞에 내 친구들이랑 같이 어떤 차를 갖고 와가지고 그 차에다가 물건을 파는 셈이었어.
이렇게 세 번째. 상당히 이게 좀 찾기가 어렵네요.
개꿈이 왜 좋은 거야?
안 끝났다. 한 번 아버지 눈밖에 나면 되돌리기 힘든데.
나는 쓸모 있는
검사 정신 좀 보려고 했더니 안 되겠네.
돈 되는 꿈은 이런 꿈을 꿔도 사람들한테 말하지만 너
첫 번째 줄에 없나? 그러면 세 번째 줄을 한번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돼지를 끌어안았어.
그나저나 너 말이야.
첫 번째 줄 없다면.
뱀은? 돼지 꿈, 뱀은
이야,
송양감이
뱀
없네요.
나 이번에 뱀이 나 몸에 이렇게 다 감싸버렸어.
한번 세 번째 줄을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긴 거 아니야.
가지고 내가 아까 그 꿈에
아, 찾기가 너무 힘드네요.
누가 얘기하는 사람이 있나?
중간에서 엄마 갑자기 뱀이 이렇게 중간에 내가 어떤 딱 가볍게 쉬고 있는데 뒤에서 뱀이 쑥 와가지고 내 몸에서 막 다 감싸버렸어.
흙이요, 흙이요.
그게 큰 뱀이냐 어떤 뱀이냐에 따라 틀리지.
아, 이게 언제 나오냐?
완전 크진 않고 아니 중간 진짜 뱀 그
여러분, 안 나오는 것 같네요. 세 번째 줄에도 없으면은 두 번째 줄이 있겠죠, 뭐.
내가 아는
아우,
세 번째 없으면 답은
보편적으로 사람들이 아 이런 꿈을
야, 오빠 잘 봤네.
이미 정해져 있기에,
건
내 오빠의 좋은 거
만약에 두 번째 줄에도 없다면
돼지가 나한테 뛰어들어서 내가 돼지를 끌어안았을 때
없다. 이제 마지막 두 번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하나는 또 내가 똥 완전히 밟았거나 묻혔거나 아주
아니, 그 서로 말을 좀 살리지.
오케이.
똥이 나한테서 떨어져 나가지 않으면 내가 똥밭에 막 어디를 내가 갔어.
왜 아버지뻘이나 되는 사람 막 발로 팍 쑤시고 그래.
설마 두 번째에도 없나요?
밖에 며느리한테 혼났어?
똥밭이야.
이제 다시 불급혀 필요하니까 스플릿으로 바꿔서
진짜
꿈에 딴 거 그려도 있는데.
이렇게 해줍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똥이 몇 개 있는
아, 설마
모른 척
거는
여기?
기다.
아니지만
아니네.
어쨌든
이게 다 너희 아버지가 꾸민 일이라는 거 몰라?
아니 그러니까 똥이 몇 개 있으면 아니라고.
그 똥이 몇 개보다는
니는 아버지를 잘 모르지.
아예 전체가 똥 같아야 돼.
내 친구랑
없나요?
니도 아버지 하는 사람은 그런 인간이다.
꿈을 꿨는데 꿈이 옛날에 그
서임을 다 사람은
여기다.
엄마 어릴 때 그 강호 같은 데 있잖아.
어? 없는, 어?
그런 데였어.
여러분 없습니다. 지금 찾아봤더니 없으면 그냥 뭐 푸시고 넘어가야죠. 아, 이거 괜히 시간 끌었네요.
저거 우리가 먹는
돈 와사리
에잉? 부셔야 됩니다.
내 것이.
봐봐봐 너 얼마나
아, 푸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상 5분째 흘러가고 있습니다.
너 역시
자, 상당히 오래 흘러가고 있고요.
아니 너 주황 색깔?
자, 저도 월떨기를 오래오래 해서 이렇게 철문을 파쇄해 보셨네요. 뭐야? 없다.
여기 맨 위에 또
케이브? 케이브는 마검, 어디?
도대체 어디로?
여기다.
네가
마.
오!
신들 지금 하나하나 밟고 있대.
아우 어떻게 그래?
앞으로 니한테 벌어질 일이니까 돌아.
마검이 있다는데, 오. 여기였군요. 근데 하필인 게 철검이네요.
니는
여러분 시끄러우시다면 양해 부탁드립니다.
나 이번에 2학년 방학 칠 수 있잖아.
자, 가보도록.
엄마 나 만약 내가 그래서 만약 엄마 내가 만약에 시험 아니 내 말 들어보면 만약에 내가 시험 진짜 만약에 진짜 만약에 내가 이번에는 만약에 그 다음에 만약에 화장실하고 다른 시험 때
명예전. 핑톡의 명예를 건 점프맵. 야, 잠깐만, 다이아 마검 어떻게 때문에.
저쪽에서 저 조건에서 모르고 강아지 키우고 땡겨 시험을 딱 그 전기로 맞으면
자, 가네세이브 물량동 TNT TNT 마검?
엄마 마늘 너무 꺼내줘.
뭐예요?
아, 우리 식구 다 싫어해.
뭐 TNT.
애들만 좋아하지.
일단은 신발을 얻었고요.
진짜 강아지 맛있는 거 못
불량동이고 숨겨서 나가
아니 들으면 모르면 그니까 그렇지.
조그만 강아지 뭐 아줌마들이 이렇게 훑어가지고 겁나가지고 멈춰.
끝입니다. 아, 이거 저 알아요. 여러분.
여부를 확인한 결과 판결에 반영하게 됐습니다.
이거는
신랑 강아지 키우고 싶지?
저희 쪽에서도 알아본 결과 송하영 씨 외에 남규만에게 피해를
별로? 네, 별로 뭐 그렇게까지 많지는 않네요.
와 진짜 별로란 말을 이 게임에서 설명하는
별로
두 가지
방송의 신이라 인정한다.
중요하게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량도
나는 강아지가 좋으면 오빠가 강아지다, 태성이가 강아지다 생각하고.
이인우 변호사, 지금 바로 송하영 씨한테 증언해줄 사람이 누가 있는지 알아봐줘.
그래.
그냥 강아지 자존심 때려내나 강아지 입장에서.
그거 버리지 마, 안에 있어.
버려.
나경원 선생.
야, 이씨, 그거를 왜 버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있지도 않은 새 거를.
딱 한 번.
이거 되나요?
아이, 진짜 너 질려겠다.
아,
버리지롱.
그래?
버리지롱. 버리지롱.
그걸 내가 어떻게
버리지롱.
죽네.
생각해?
이 자리에
강력했나?
아!
유사한 피해를 입은
이거 버려 고추 4개.
안에 있다고.
아, 이게, 아, 아니,
엄마가 이거는.
치우다. 버리는 거는 더 이상 담을 데가 없고, 어?
에잉, 뭐야?
그거만 남았을 때는 버리는 거지.
따세, 따세, 따세.
아직 충분히 남아 있는데 왜 버려?
반찬 넣는 거 엄마가 넣어요. 알았죠?
그거 안에 있어.
여러분, 점프 적겠습니다.
아니 반찬 넣는 거 엄마가 넣으라고.
어, 알았으니까.
는뻥.
하영 씨처럼
아니,
아니.
남규만에 대해 증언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아니,
초콜릿
판사가 재판에 중요하게 참고하겠다고
아니, 뭐야.
진짜?
했어요.
한번 쉬고, 따세, 따세.
생각나는 있어요? 연습생 시절에 만난 친구 인이라는 애가 있긴 하는데
접어주고, 멘탈 나가고, 이러면서 버그도 한 번씩 써주고, 요렇게 해주고.
연습생
여러분, 인생은 버그죠.
빨리 그거 넣어서 꺼내야지, 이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죽어주고, 슬슬 멘탈 나가기 시작하고, 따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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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세,
고추랑 물김치.
어차피
따세, 따세, 따세.
위험하게 하네.
아, 나 이 짜증나네.
이거 가을이잖아. 아유.
제발 부탁한데. 소용없어요.
못 봤어.
그만 가보세요. 우리 행님은 오해하는 기다. 지금 우리 감사합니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냄새 나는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하는 겁니까?
옛날을
5년 전 남규만의 동영상
생각에
달라요.
아니, 고추는 왜 안 넣는데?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석조인 형님이 끝까지 방해만 못합니다.
수백 년 옛날이
가운데 제가 있고, 이렇게 양쪽에다가 하나씩
널려서 모든 것을 벌리고
너무 그리워.
이렇게 이렇게, 그다음에 여기다 물 한번 부어주고, 이렇게 이렇게.
보고 싶은 엄마 찾아 우리 함께
지금 니한테 죽을 죄 진 거.
이런 거 안 될 것 같은데.
떠나자.
지금이나
위로 가자.
이거 한 번만
아니,
우리 좀 살려줘.
제가 저런 거를 한 번도 못 해봐가지고 여기서 죽으면 그냥 엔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이?
어차피 엔딩도 못 보고 극혐이네요.
이거 어떻게 해?
진짜로.
저거 아니야. 저거 먼저 줘. 아니, 저거 먼저 줘.
귀여운 네?
마지막에 성공하나요?
야, 그거 영어 테이블 타월 닦어.
오!
이거
하이? 하이! 굴리는
긁어서 부어라.
그날 뒤통수하고만 모든 남이로 때문에
얼마나 세 개?
어, 콜 안 묻었으면 3번 써.
또 신기다. 뭐? 남이로 때문에 내는 아버지 살 일 없고
잠시만요.
엄마 어때?
니는 형과
이렇게?
여러분,
어머니를
이렇게 깔아 이렇게?
이거
아니, 돌돌 말아서 그 안에 있는 거 자체를
대체 뭘 바라는 내가 그러면
이렇게 가면 되지 않나요?
버리라고.
싹싹하다.
잠시만요.
답답해
됐다.
너가 아버지
죽겠네, 쟤 진짜 가면 갈수록.
이렇게 가면 되지 않나요?
왜 그래요?
아무리 그러니?
좀 더 잘 설명을 했어야죠.
그렇죠.
세상에 설명하면 알아듣던데, 아까.
이게
내가 다 먹구나. 그 다음에
저거를 부으라고.
엔딩하죠.
전을.
그냥 대충 닦았어.
자, 어떻게 재미있게 보셨나요? 여기서 이렇게 저 높은 데서 떨어져 보았는데요.
아니, 근데 나와요.
절대 안 죽었습니다. 역시나 가착 베개 전설시 말이었네요. 어떻게 재미있게 보셨나요? 엔딩은 결국으로 못했지만 그래도 어떻게 재미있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양이 먹어.
그러면은 여기까지 핑톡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이만 뿅!